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이십이 년 국가직 구 급 오 번부터 팔 번까지의 문제를 좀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다들 안 힘들어 하시는 문제들인데 사실 이 이십이 년 국가직 막 치러지고 난 다음에 되게 많은 수험생들이 육 번 문제, 그 다음 뒤에 보시는 칠 번 문제 이런 거 질문 엄청 많이 하시기도 했고요. 또 정답률도 꽤 낮았거든요. 여러분, 사실 내용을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건 기출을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거죠. 내용 정리에 특별히 유의해서 꼭 공부해 주셔야 합니다. 암기가 아니라 내용 정확하게 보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 자, 이 오 번, 오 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기유발의 과정을 설명하는 과정이론에 해당하는 것. 과정이론의 가장 대표적인 학자가 블룸, 그 다음 애덤스, 그 다음 로크. 지금 보시는 엘더퍼나 맥그리거는 다 동기유발을 할 수 있는 욕구에 구체적인 내용이 있다라고 설명하는 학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은 내용이론의 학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내용이론 사 플러스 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사에 해당하는 게 매슬로우, 엘더퍼, 맥그리거, 허츠버그, 그 다음 뒤에 있는 요 삼에 해당하는 게 아시겠지만 맥클랜드, 아지리스, 샤인 이렇게 얘기했고요. 과정이론의 대표적인 학자. 과정이론은 제가 이 플러스 삼 이렇게 기억하자고 했죠. 블룸과 애덤스가 이고요. 그 뒤에 로크, 그 다음 해크만과 올드햄, 그리고 어, 우리가 어, 네, 제 <laughs> 포토와 롤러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네요. 자, 여기까지 해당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니까요. 일 번이에요. 자, 육 번 특별지방자치단체. 이게 이십일 년도에 지방자치법 개정되고 난 다음에 처음 출제가 됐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특별지방자치단체에 대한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그거 설명하는 내용으로 출제가 되었던 문제고요. 일 번부터 갑시다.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가 공동으로 특정한 목적을 위해 광역사무를 처리할 수 있다면, 처리할 필요가 있다면 특별지방자치단체 설치할 수 있고, 보통의 지방자치단체처럼 법인이고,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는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의회 의원으로 구성이 되고요. 맞죠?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은 네, 아시겠지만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을 겸할 수 있습니다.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의회에서 구성지방자치단체의 장 중에 투표를 통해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장을 선출하기 때문에 지금 겸직 제한이 안 된다. 겸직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지방자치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지방자치는 아는 만큼 확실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최근 기출문제들 또 제가 기회북에 쫙 정리해놨잖아요. 보고 꼼꼼하게 한번 다시 읽어주시는 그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나카무라 스몰우드 문제. 어우, 정말 많이들 힘들어하셨던 문제고요. 네, 해설도 막 여러 가지 내용이 막 들어가 있었는데 제가 요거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었죠. 순서는 일단 고지협재관이고요. 밑으로 가면 갈수록 정책의 결정자가 있고 집행자가 있죠. 요 집행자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 점점 더 커지고 결정자가 가지고 있는 권한은 점점 작아진다. 이렇게 보시라고 했고요. 문제 풀 때 제가 고지협재관 순서대로 보자고 했습니다. 자, 고전적 기술자형 정책 결정자가 네, 구체적인 목표 수단 다 설정을 하죠. 자, 그러면 정책 집행자는 뭐 하느냐? 그 목표는 당연히 지지해야 되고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얘가 가지고 있는 권한은 기술적 권한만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적 수단에 대한 권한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술적 수단을 강구하는 역할을 담당한다. 맞는 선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G입니다. G는 아시겠지만 집행자의 권한이 조금 늘어나죠. 기술적인 것뿐만 아니라 행정적인 권한들까지 행사하는 수단에서의 재량권이 좀 더 늘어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여기에 표현, 정책 결정자가 구체적인 목표와 수단을 다 설정하면 집행자는 결정자의 지시와 위임을 받는데요. 이건 오히려 고전적 기술자형에 대한 특징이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요거는 집행 과정에서 정책 대상 집단과 협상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집행의 단순 과정을 의미하는 표현이어서 문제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지금 요 내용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아마도 지시적 위임가보다는 고전적 기술자형의 특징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틀린 선지가 됐고요. 자, 그 다음 재량형 실험가 갈까요? 정책 결정자는 추상적인 목표만 설정합니다. 집행자가 결정자를 위해서 목표 수단 모두 다 구체화시키기 때문에 요거 맞는 선지고요. 관료적 기업가, 정책 집행자가 목표와 수단을 다 강구합니다. 이건 결정자가 아니라 집행자가 하는 거예요. 집행자가 완벽한 재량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 정책 결정자 설득하고 정책 결정자는 집행자가 만든 목표와 수단을 기술하고 맞는 선지가 되죠. 그래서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사 번인데 지금은 사실 특징을 어디 잡아야 하는지를 아시기 때문에 쉽게 독해하시지만 처음에 이 문제 출제가 됐을 때는 정말 많이 어려우셨습니다. 정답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던 문제여서요. 굉장히 힘들었던 문제였는데 지금은 잘 푸실 수 있죠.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팔 번입니다. 조직관리기법 중에 엠비오. 엠비오의 특징은 부하와 상사가 참여해서 목표를 설정하고요. 이 과정에서 상향적인 느낌이 굉장히 크게 좌우한다. 이 목표를 만드는 과정에서 상사보다는 부하의 현재 주도권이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중장기적인 목표가 아니라 단기적인 목표, objective를 강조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요거 틀렸고요. 조직 내외의 상황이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조직에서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objective는 모든 구성원들에게 동일한 형태로 일단 제공이 되고요. 이 오브젝티브의 구체적인 수치를 부하가 스스로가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개별 구성원의 직무 특수성을 반영한다거나 목표가 가지고 있는 정성적, 주관적인 성격이 강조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에 정답되는 거 기역, 디귿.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번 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십이 년 문제에서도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제는 엠비오의 특징, objective, 그냥 부하, 상향 뭐 이런 식의 몇 가지의 단어들 나열해서 핵심 키워드 나열해서 암기하는 걸로 문제 풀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내용 이해해 주셔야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기출됐던 내용의 요, 내용 요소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꼭 한번 점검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